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대전지방법원 서산지원 2021 타경 50978호 충남 당진시 송악읍 소재 단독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7억 1,134만원이나 도래하는 2월 8일 3차 경매기일에서의 최저 매각 금액은 감정가의 49%인 3억 4,856만원입니다. 본건은 충남 당진시 송악읍 한진리 372번지 39호에 소재하는 2층 단독주택 2개동이며 현진 1위 마을 회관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서측으로 노폭 4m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하며 인근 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 및 운행빈도 등으로 보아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이며 부근은 전, 답 등의 농경지 및 농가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는 지대입니다. 본건은 토지 211평이고 건물은 2015년 12월 10일에 보존 등기된 2개동 2층 단독주택의 전용 면적은 118평이며 철근 콘크리트 지붕, 2층 건물서 외벽은 인조석 붙임, 드라이비트 마감이고 내벽은 벽지도배 마감이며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이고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서해대교를 건너서 우측 당진에 위치한 토지 221평 지상에 60.13평의 건물과 57.67평의 건물 2개동이며 이용 상태는 1층은 방세, 현관, 거실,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등으로 이용 중이며 2층은 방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용 중인 본건을 감정가의 49%에 근접하는 3억 5천만 원대의 금액으로 경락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